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상상 속으로 한번 뛰어들어 볼까 합니다. 만약에 대한제국 황실이 그 격동의 역사를 넘어서 2025년 오늘까지 쭉 이어졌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깐요. 이 가상 시나리오를 역사적 분석이랑 또 현대 입헌군주제 사례 비교를 통해서 꽤 구체적으로 그리고 있더라고요. 이번 딥 다이브의 미션은 바로 이 가상의 2025년 대한제국 그 정치, 경제, 사회적 풍경을 탐험해 보고요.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생각거리를 던져주는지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대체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근데 시작하기 전에요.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가 성립하려면 황실이 뭐랄까 단순히 운 좋게 살아남은 게 아니고요. 과거에 그 외세에 휘둘리고 내부 개혁에 실패했던 그런 역사를 극복하고 국민적인 합의를 통해서 실질적인 입헌군주제로 성공적으로 전환했다. 이런 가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 민주주의 시대에 존속할 명분이 서겠죠.
아, 그렇군요. 그게 중요하겠네요. 그럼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은 역시 권력 문제인데요. 자료들을 보면 황제가 상징적 존재라고는 하지만 현대 민주주의 국가에서 선출되지 않은 군주가 정말 정치적 영향력 없이 그냥 상징으로만 존재할 수 있을까요? 뭐랄까, 정치 개입의 유혹이나 그런 가능성은 없다고 봤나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이 시나리오의 핵심은 그거예요. 황제가 영국처럼 군림하되 통치하지 않는 그 모델을 따른다는 거죠. 헌법에 국가와 국민 통합의 상징 이렇게 딱 명시되고 실질적인 정치 권력은 국민이 선출한 국회의원들로 구성된 내각 그리고 그 수반인 국무총리가 갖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법률 공포나 총리 임명 같은 것도 형식적이라는 거군요.
네, 맞아요. 형식상 황제의 이름으로 하지만 실제 결정권은 정부와 의회에 있는 거죠. 군통수권도 마찬가지고요. 명목상일 뿐이지 실제 주인은 정부가 행사하고요. 물론 정치 개입 유혹이야 언제나 있을 수 있죠. 그래서 헌법과 법률로 황실의 정치 활동을 엄격히 제한하는 장치가 필수적이다. 이 점을 자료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정치적 실권이 없다면 그러면 그 존재 이유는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게 세습되는 지위인데 현대 사회에서 그저 상징이라는 이유만으로 유지될 수 있을지 그런 의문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제 사회적, 도덕적 권위, 이게 중요해지는 겁니다. 선거로 선출되고 임기가 있는 정치 지도자랑은 다르잖아요. 황실은 특정 정파를 초월한 존재로서 국가적 위기나 아니면 극심한 사회 갈등 상황에서 국민 통합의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통합의 구심점.
네, 물론 이게 제대로 작동하려면 황실 구성원들이 태어날 때부터 공적 의무나 국민과의 소통에 대해서 아주 철저히 교육받고 또 높은 도덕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전제가 따릅니다. 이런 역할이 세습제에 대한 민주적 비판을 어느 정도는 상쇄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시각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비용 문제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안 그래도 세금 문제 민감한데 황실 유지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서 국민 부담만 가중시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가장 클 것 같은데요.
네, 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우려죠. 현대 입헌군주국 재정 모델을 보면 크게 두 가지예요. 세금에 의존하는 방식, 뭐 일본 같은 경우, 그리고 자체 자산 수익으로 운영하는 방식, 영국 같은 경우죠.
아, 영국의 그 크라운 에스테이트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게 대표적인데 왕실 소유 자산을 전문적으로 관리해서 얻는 수익을 국가에 귀속시키고 그중 일부를 운영비로 받는 모델이거든요. 이 가상 시나리오에서는 대한제국이 아마 영국식 모델을 채택했을 가능성을 높게 봅니다. 가상의 뭐 황실 국유재산 관리위원회 이런 게 있어서 덕수궁, 창덕궁 같은 문화유산뿐만 아니라 국유지 같은 황실 자산을 관리하고요. 거기서 나오는 임대 수익이나 사업 수익 이런 걸로 운영비를 충당하는 거죠.
그런데 자료에 나온 시뮬레이션을 보면요. 단순히 비용을 충당하는 걸 넘어서 오히려 국가 재정에 기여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있더라고요. 연간 한 500억 원 정도 국고에 기여할 수 있다니 이건 좀 너무 낙관적인 전망 아닌가요? 뭐 운영상 변수나 잠재적 위험 요인은 없었을까요?
아, 물론 시뮬레이션은 이상적인 조건을 가정한 거고요. 실제 운영에서는 변수가 많을 겁니다. 그건 맞아요. 하지만 자료의 분석은 일단 황실 자산 운용 수익 한 8천억, 그리고 궁궐 관광 같은 관련 문화산업 수익 한 2,200억, 이걸 합쳐서 연 2천억 원 창출 가능성을 제시하고요. 유지 비용은 영국 사례 등을 참고해서 한 1,500억 원 정도로 추산합니다. 그러니까 이 계산대로라면 이론적으로는 순기여가 가능하다는 거죠.
하하.
중요한 건 황실이 뭐랄까 세금 먹는 하마가 아니라 잠재적으로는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주체로 기능할 수 있다. 이런 관점의 전환입니다.
관점의 전환이라 흥미롭네요. 정치적으로는 상징이고 경제적으로는 자립할 수도 있다면, 그렇다면 이 황실이 2025년 사람들의 삶과 문화에는 어떤 식으로 스며들게 될까요? 단순히 그냥 옛날 이야기는 아닐 텐데요.
그렇죠. 황실은 살아있는 역사이자 국가 통합의 상징으로서 문화적인 역할이 클 수 있습니다. 황제의 초상이 화폐나 우표에 등장하는 건 물론이고요. 왕실이 주도적으로 전통 공예나 무형문화재의 보존, 계승에 힘쓰는 모습을 상상해 볼 수 있죠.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과거 왕실 도자기를 생산했던 분원관요처럼요. 현대적인 방식으로 전통 예술을 지원하고 또 세계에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것은 단순히 과거 유물을 박제하는 게 아니고요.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발전시켜서 새로운 K컬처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문화적 소프트파워 강화에도 기여할 수 있고요.
아, 그러니까 K컬처랑 연결될 수도 있겠네요.
네, 선조들의 창조성을 이어받아서 오늘날의 방식으로 새롭게 꽃피우는 것. 그게 진짜 계승일 테니까요.
네, 정리해보면 2025년의 가상 대한제국은 황제가 정치적 실권 없이 통합의 상징으로 존재하고 또 황실 재정은 자체 수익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있고 무엇보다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문화적 구심점 역할을 하는 모습이네요. 그러니까 전제군주제가 아닌 민주주의와 공존하는 현대적 입헌군주제인 셈이죠. 오늘 짚어본 것 중에 가장 흥미로운 지점은 역시 황실 유지가 세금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연간 500억 원의 국고 기여 가능성이 있다는 점, 그리고 과거 유물 보존을 넘어서 K컬처를 이끄는 동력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가상 시나리오는 우리에게 만약이라는 질문을 통해서 현재를 돌아보게 하는 것 같아요. 역사적 단절 속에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잃어버린 것은 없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국가적 상징과 역사적 연속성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단순히 과거로 돌아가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미래를 위한 성찰의 계기가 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대한제국이 2025년까지 이어졌다는 가상 시나리오를 통해 그 정치, 경제, 사회적 모습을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이 딥 다이브가 여러분께 역사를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과 또 흥미로운 생각거리를 제공했기를 바랍니다.